예, 안녕하세요. 더블클릭의 안상원 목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산에 뭘 좀 찾아왔습니다. 아직 그 푸른 잎사귀도 별로 안 보이고요. 군데군데 보면 진달래도 보이고 하는데, 저 앞에는 지금 생강나무 꽃이 좀 피었고요. 잘 안 보이시죠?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찔레나무 순도 좀 올라오고 하는데, 자, 이 산에 뭘 찾으러 왔느냐 하면, 지난 겨울에 제가 하수오를 찾으러 다니다가 이곳에 보니까 이 당귀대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이때쯤 되면 봄 당귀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하고 찾아왔습니다. 당귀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 네, 기대해 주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지난해 당귀대입니다. 아시다시피 당귀는 한 2년쯤 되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이 끝 부분에 이 부위에 이제 씨앗이 맺힙니다. 지금은 삭았네요. 그리고 씨앗을 맺고 당귀는 이렇게 수명을 다합니다. 그 다음 해가 되면 조금 남아있는 뿌리가 이렇게 다 자연 고사, 괴사 상태에 이릅니다. 그래서 다른 약초는 뭐 더덕은 가령 10년, 하수오도 뭐 15년, 20년, 도라지도 뭐 30년, 산삼도 몇십 년 하지만 당귀는 거의 2년, 3년생밖에 없습니다. 참 슬픈 일이죠. 당귀가 무엇이냐 하면, 그 당귀, 어떤 분한테 여쭤보았더니까 뭐 당나라 귀신이냐 <laughs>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그렇죠. 뭐 사전 지식이 없으니까. 당귀는 집 당자에다가 돌아올 귀자를 씁니다. 그래서 집으로 돌아간다. 왜 집으로 돌아간다는 뜻으로 당귀라는 그 이름을 이렇게 지었느냐 하면, 이렇게 그 기록을 보면 당귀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를 맑게 하고 또 뭡니까? 심지어 피의 생성을 도와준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친정 왔던 그 딸이 시댁으로 돌아갈 때에, 옛날 참 배고프고 어려웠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반드시 당귀를 가지고 이렇게 집으로 시댁으로 돌아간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당귀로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몸을 보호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우리 전통 민간요법에서는 당귀를 반드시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당귀가 이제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향긋하게 보이죠? 여기도 당귀가 있고요. 그래서 당귀가 이렇게 있고, 또 여기 보면 또 작게 또 올라옵니다. 올라오고요. 또 저 여기 보시면 좀 이렇게 옮겨가겠습니다. 여기도 당귀가 보입니다. 당귀가 보이고요. 저 아래 지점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당귀를 좀 찾아서 좀 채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당귀를 조금 채취했습니다. 이제 막 올라오는 단계라서 잎은 아직 그 새순은 아직 크지 않습니다. 보시면 한 이 정도인데요. 한 3.5cm, 4cm 정도 될까요? 이 정도면 아주 맛있을 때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가져가서 이 새순은 조금 이렇게 저녁 식탁에 올리고요. 뿌리는 좀 심어 놓으면 봄에 몇 번 정도는 이렇게 새순을 다시 먹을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당귀 지난해 싹대가 마른 줄기가 여기도 있고, 여기 보이시죠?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, 이게 많은데 이 정도면 또 재작년에 떨어진 씨앗하고 해서 제법 많이 올라올 겁니다. 그런데 아직 이제 막 올라오는 단계라서 지금 감추어져 있어요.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여기도 하나 있고요. 여기 보이시죠? 죄송합니다. 여기도 하나 있고, 여기 작은 게 다 당귀입니다. 당귀. 또 요거는, 요것도, 요건 아주 오랜 당귀고, 요것도 당귀고요. 요것도 당귀입니다. 그래서 한 열흘 좀 후에 오면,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여기도 있습니다. <laughs> 낙엽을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한 10일 정도 후에 오면 이곳에서 좀 더 당귀 잎을 많이 채취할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이 당귀 잎을 참 좋아합니다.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삼겹살이나 또 같이 드시면 좋고요. 또 저희들은 또 많이 채취하게 되면 장아찌를 담아서 1년 내내 두고 먹기도 하고, 오신 손님들이 계시면 함께 나누기도 합니다. 자, 일단 좀 망에 담고 옆에 장소로 한번 더 조금 더 이동해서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